여인, 엘리사와 수넴 여인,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 인류 역사에서 남자와 여자의 차별이 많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많이 달라졌지만은 우리나라도 불과 백 년 전까지만 해도 여자의 지위가 아주 낮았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는 누구의 딸 그러다가 시집가면 누구의 각시 그러다가 이제 댁이라는, 여기는 뭐 떡이라 그런가 댁이라 그런가, 해남댁, 강진댁, 오늘 오신 분은 율산댁이요. 예, 선자엄마는. 그래서 율산댁, 그래서 저 경상도 울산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읍에 있는 율산이 또 있답니다. 그래서 율산댁. 그러다가 또 나중에 이제 아이를 낳으면 누구 엄마, 뭐 철수 엄마, 영희 엄마, 그런 명칭이 고유의 이름은 없어지고 자꾸 남 사람의 이름을 옆에 붙이거나 지명을 붙여서 이름을 붙이다가 교회에 나오면 정식적으로 이름을 불러줍니다. 교회에 오면 절대로 댁이다 안 걸고 누구 각시, 누구 엄마 그러지 않습니다. 정식으로 이름 부르고 집사님, 뭐뭐뭐 집사님, 뭐뭐법 권사님 이렇게 호칭을 불러주니까 참 그 사람 지위를 높입니다. 오늘 성경에도 이 수넴 여자 그랬는데 이름이 없습니다. 이름이 없고 앞에 수넴이라는 이름은 역시 지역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해남 강진 때 간 것처럼 수넴 지역의 여자다, 그런 뜻입니다. 전에 엘리야를 섬겼던 가부 이름이 사렙다 가부였는데 거기 사렙다도 지명입니다. 뭐뭐 댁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렙다 그 가부는 말 그대로 아주 가난한, 남편도 없고 아들 하나 데리고 사는 가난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러지만 하나님의 종이 당신에게 있는 것이 무엇이냐 물어봤을 때 우리 집에 딱 밀가루 한 주먹하고 기름 좀 한 종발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 주의 종이 그것으로 빨리 떡을 부침개 하나 부쳐서 너희들 먹지 말고 내게 가져와라.
참 이 여인은 믿음이 있었는지라 마지막 자기와 자기 아들이 먹을 그 부침개 떡을 주의 종에게로 가져와서 대접했더니 그때부터 놀라운 축복이 그 가정에 일어났습니다. 양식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공급해 주셔서 주의 종과 함께 평안한 삶을 살았다는 것이 나옵니다. 오늘 이 수넴 여인은 이 사르밧 과부하고는 반대로 아주 부잣집 여자입니다. 그래서 이 부잣집 여자가 어떻게 또 하나님을 알게 되고 섬기고 어떤 복을 받았는가, 오늘 잠깐 말씀을 봅니다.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에 이르렀다. 이 수넴은 지역 이름입니다. 저 북쪽 지방의 한 지역입니다. 거기에 한 귀한 여인, 여기 보니까 귀한 여인이라고 나와 있죠. 이 귀하다 이 뜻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재산이 부유하다, 그러니까 부잣집이다, 그런 뜻이 있고, 또 하나는 신분이 높은 사람이다. 그래서 남편의 신분이든 그 여인의 신분이든 하여튼 신분이 귀하고 재산이 많은 여자였다. 그렇습니다. 이 여인이 수넴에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그 지역을 지나가던 주의 종 엘리사가 이 여인의 눈에 띄었습니다. 이 여인은 주의 종 엘리사를 그냥 보내지 않고 간권, 간절히 권하여 자기 집으로 모시고 와서 음식을 먹게 하였다. 예. 그냥 가려고 하는데 우리 집에 오셔서 식사하시고 가십시오 그랬더니 아니다고, 그래도 아주 간절하게 붙잡고 우리 집으로 꼭 가십시다 해서 엘리사를 집으로 데려가서 음식을 대접했습니다. 그것을 계기로 해서 이제 엘리사가 그 지역을 지나갈 때마다 그 여인이 자기 집으로 불러서 음식을 대접을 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굶주리지 않고 그 여인의 도움으로 주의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어느 날 뜻한 바가 있어서 그의 남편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 즉 주의 종 엘리사, 이 사람은 보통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역시 이 여인은 영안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보통 여인이 아니고 하나님의 주시는 믿음이 있었고 영의 세계를 볼 수 있는 눈이 있었기 때문에 이 거룩한 주의 종을 그냥 음식만 먹여서 보낼 것이 아니라 그 남편에게 이 사람은 거룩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룩한 주의 종이니까 우리가 그를 위하여 방을 하나 만듭시다. 작은 방을 담 위에 만들자. 여기서 담 위에 방을 만든다는 것은 옥탑방을 말합니다. 그래서 옥상에 다락방을 하나 만들어서 거기에 침대 하나 놓고 책상하고 의자하고 저 촛대를 하나 두고 그가 거기에서 머물면서 이제 우리 집에서 잠도 자고 식사도 하고 책상에 앉아서 성경 말씀도 보고 기도도 하시다가 또 주의 일을 하도록 그렇게 우리가 도웁시다 하고 남편에게 간절히 요청을 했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그 남편도 어, 그를 따라서 그렇게 이제 수넴 여자 집 옥상에 작은 방에 이제 엘리사가 거주하면서 주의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너무 대접을 많이 받다 보니까 엘리사도 이 여자를 어떻게 도와줄까 보아하니 재물은 많은 것 같고 신분도 많이 있지만은 높지만은 그래도 부족한 것이 있는가 한번 물어보려고 자기가 부리는 이제 머슴 게하시를 불렀습니다. 이 여인을 불러와라. 그러자 이 수넴 여인이 주의 종 엘리사 앞에 섰습니다. 엘리사가 물어봅니다. 직접 물어보지 않고 사환에게 물어봅니다. 너는 그에게 이르라. 네가 이같이 우리를 위하여 세심한 배려를 했으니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해주면 좋겠느냐. 혹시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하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랬더니 그리고 왕에게나 사령관에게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 하니, 혹시 왕이 또 좋고 또 군대 사령관 높은 사람에게 혹시 도움을 요청할 일이 있으면 나한테 말하라. 내가 직접 왕도 알고 있고 그러니까 가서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하겠다 했더니 이 여인이 말합니다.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아니라. 이 말은 나는 백성 중에 살면서 부족함이 없습니다. 특별히 도움받을 일도 없고 이렇게 물질적으로나 여러 가지로 부족함이 없습니다. 말씀만 주신 것도 고맙습니다. 이렇게 합니다. 그러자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할꼬 이렇게 말하고 있을 때 그 종 게하시가 말합니다. 이 게하시가 그 집안을 둘러봤던지 이 여인은 다른 건 부족한 것이 없는데 자녀가 없습니다. 예, 아들도 없고 딸도 없고 자녀가 없으니까. 왜 자녀가 없냐? 이유가 있죠. 남편이 이제 늙어서 더 이상 이제 아이를 생산할 수 없는 나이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다른 건 다 있는데 자녀가 없습니다 하고 말했습니다. 아마 이 여인도 마음의 소원은 자녀를 갖는 거였지만은 또 주의 종에게 그 말을 하고 싶었지만은 우리 인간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이제 남편이 너무 나이가 많아서 이제 이것은 불가능한 일인 것을 알고 말하지 않았던 겁니다. 근데 주의 종이 게하시가 그것을 엘리사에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 여인을 다시 부르라. 그래서 이제 수넴 여인이 다시 왔습니다. 엘리사가 선포합니다. 한 해가 지나가기 전에 내년 딱 이때쯤 일 년 후에 내가 아들을 안으리라. 그러니까 바로 이 말함과 동시에 이제 임신이 되고 내년 딱 일 년 이맘때 너가 아들을 낳아서 품에 안으리라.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래서 이 수넴 여인이 말합니다. 아닙니다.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내 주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의 계집종을 속이지 마옵소서 아니라. 말은 무슨 말이겠어요? 우리는 도저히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황인데 왜 그런 말을 함부로 하십니까? 에, 절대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하고 거절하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아브라함 때도 그랬잖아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겠다고 했지만은 이제 나이가 들어서 남편은 백 세, 아내 사라는 구십 세가 됐습니다. 천사가 왔습니다. 이제 내년 이맘때 이제 아들을 낳으리라. 이 소리를 부엌에서 들은 구십 세 할머니 사라가 그 말을 듣고 웃었습니다. 왜 웃었을까요? 예, 남편이 백 세고 나는 구십 세인데 어떻게 알을 낳습니까? 그건 있을 수 없습니다 하고 웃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그 일이 실제로 이루어져서 아들을 낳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생각하셨던지 이름을 이삭이라고 하라. 이삭은 웃었다는 뜻입니다. 불가능한 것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하실 수 없는 일이 없어요. 우리 인간이 못 믿어서 그렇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을 능력을 믿으면 이 산이 들려서 저 바다에 옮겨져라 해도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전지전능하신 아들 하나 주는 것은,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죠. 우리가 못 믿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수넴 여인도 예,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남편이 이미 나이가 많아서 생산 능력이 없고 나도 나이가 많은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겠습니까? 하고 단념했지만은 우리 다 같이 읽어봅시다. 어떻게 되는가? 시작. 여인이 과연 잉태하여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엘리사가 여인에게 말한 대로 아들을 낳았더라. 아멘입니까? 예, 아들을 낳았어요. 예, 하나님이 예, 기적적으로 주신 말씀 내용입니다. 오늘 저 이 말씀 속에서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 여러분 영의 세계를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여인은 부족한 것이 없었지만은 딱 엘리사가 지나가는데, 진짜 엘리사는 평범한 사람이거든요. 예, 머리는 벗겨진 대머리라고 했어요. 옷도 그냥 가죽옷 입고 허리띠도 그냥 동물 가죽으로 질끈 묶어 지나가는 시골 촌 노인과 같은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 그래서 아무도 좀 거들떠보지도 않았는데 이 수넴 여인, 아주 재산도 많고 신분도 높은 이 여인이었지만은 그 엘리사를 딱 보는 순간에 저분은 보통 사람이 아니다. 저분은 하나님의 보내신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의 종 선지자라는 걸 단번에 깨닫고 그를 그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저분을 모셔서 저분의 하시는 말씀을 듣고 저분이 섬기는 하나님을 내가 알고 그래서 영원한 천국에 갈 그런 눈과 또 지혜를 보았던 여인이 이 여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였을 거예요. 여러분에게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이 세상의 가장 큰 축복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 금방 지나갑니다. 재산을 모은들 얼마나 모으며 일을 많이 해서 사업을 넓힌들 얼마나 넓히겠습니까? 우리 자녀들에게 많이 해준들 우리 자녀들이 얼마나, 여러분, 우리는 잠깐 동안 이 세상을 산다는 것이 성경 말씀이고 저 천국은 영원하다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잠깐 동안에 살 걸 준비하시렵니까? 영원한 천국을 위해서 여러분 준비하시렵니까? 지혜롭고 현명하게 판단하시고 이 수넴 여인처럼 오늘 주의 종의 말씀을 순종하고 경청해서 하나님 말씀을 절대 순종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남을 항상 대접하는 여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주의 종이라고 해서 대접한 것이 또 되지만은 이 여인 어쩌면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주위의 모든 어려운 사람들에게 대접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강권, 예, 그냥 도움 주겠습니까? 받으시면 받고 말면 마셔가 아니고 어떻게든 주려고 하고 어떻게든 나누려고 하고 어떻게든 대접하려고 하는 이 귀한 심성, 귀한 예, 그 마음을 저와 여러분도 꼭 본받으시기를 꼭 바랍니다. 우리가 수요일 저녁에 사도 바울의 마지막 장 마지막 절에서 사도 바울이 로마에 도착해서 이 년 동안 자기 집에 찾아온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계속 말씀을 전했다 한 것처럼 우리가 마지막일수록 특히 성경에 보니까 손님 덥자기를 잘하고 사랑을 나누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오늘 이 귀한 수넴 여인, 사람을 잘 대접해서 그래서 그를 위해서 음식도 드리고 또 필요하다면 자기 집도 개방하고 그래서 기거하게 하고 그래서 하늘나라의 상을 쌓는 일을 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사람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대가를 바라지 않는 이 깨끗한 믿음을 이 여인이 가졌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말했잖아요. 대접한 것은 그의 종을 통해서 뭔가 얻어내려고 한 것이 아니었어요. 그것을 알 수 있잖아요. 오늘 하다 했더니 나중에 주의 종이 불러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내가 왕에게 말해서 부탁해서라도 들어줄 테니까 필요한 거 있으면 꼭 말하라. 이 여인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뭘 요구했습니까? 안 그래도 뭐 필요한 거 있었습니다. 땅을 더 갖고 싶습니다. 더 좋은 집을 갖고 싶습니다. 우리 남편에게 좋은 음, 어, 지위를 좀 주시기를 원합니다. 절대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저는 필요한 것이 없습니다. 이렇게 바라지 않고 순수하게 대접한다면 이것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여기시고 또 이 주의 종이 하나님 앞에 간구해서 이 가정에 필요한 것 구하지 않았지만은 다 아신 우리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있었음을 저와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필요한 것이 있습니까? 수넴 여인처럼 더 믿음으로 살고 더 선을 베풀고 그리고 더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다 아십니다. 너에게 뭐 필요하구나 말 안 해도 안다. 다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앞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구하지 않는 것까지라도 하나님께서 더 축복에 넘치도록 역사해 주실 줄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